고. 갑니다. 간다. 안 갈 거야? 냄새나? 무슨 냄새가 이렇게 나? 별이. 갔으면 좋겠는데 바람에 흔들흔들. 풀은 별이 코로 인해서 흔들흔들. 어. 갈까? 별이 갈까? 옳지, 간다. 고고고 고. 갑니다. 뭐 하시노? 참나. 뭐하니? 아니, 천천히 가. 슬로우. 천천히 가. 아이고, 잘 가네. Good job. 음, 아니야. 거기 스톱해. 아니, 스톱해. 일로 와. 오우, 가자, 가자, 가자. 옳지. 가자. 볼일도 보고 가네. 너 오늘은 왜 종잡지를 못하냐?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? 거기 가면 안 된다고 했죠? 못 나와. 걸로 들어가면. 냄새 맡으러 가면. 안 돼. 나와. 나와. 그렇지. 옳지. 아니, 못 가. 나와. 거기 가는 거 아니라고 했지. 아니야. 아니야. 가는 거야, 그냥. 아까도 못 나왔잖아, 들어가서. 아. 참.
못 들어가요. 이따 못 나와요. 올. 오늘 왜? 아이고, 잘했어. Good job. 냄새 맡아? 천천히. 가자. Go. 아니, 왜 옆으로. 옆으로 가요. 옳지, very good. 옆으로. 구경도 하고. 냄새도 맡고. 옆으로 간다. 아이고, 깨끗해요. 잘 털었어. 천천히 가. 잘했어. 아이고, 잘 갔네. 놀랬어? 오토바이 소리야. 응? 단지 내 오토바이 음식 배달 왔나 보다. 아, 차 소리였네. 아니야, 못 들어가. 스톱. 아니야, 아니야. 스톱이야. 거기 못 들어간다 했지. 아, 어머, 강아지 있었구나. <laughs> 어, 냄새 맡아? 어머나.
안녕.
안녕해.
이게
음. <laughs>
너무 저돌적이다.